안녕하세요. 일자리를 공유하는 오늘도 찾는다의 이 대표입니다. 일자리 창출의 필요성. 일자리 창출은 국가 경제와 인구의 복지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또한 일자리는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지속적인 수입을 제공하고 개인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정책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부와 기업체는 투자와 협력을 통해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야 합니다. 정부는 일자리 창출을 위한 적극적인 정책을 수립하고 기업체는 새로운 사업을 창출하여 일자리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또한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는 산업구조 개혁과 교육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국가의 산업구조 개편이 필요합니다. 더불어 교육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교육을 통해 인력을 양성하고 새로운 산업 분야에 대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일자리 창출은 국가와 개인의 복지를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부와 기업체, 그리고 교육기관 등 모든 관계자들이 적극적으로 협력하여 일자리 창출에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찾는다는 주로 공공근로일자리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아동복지교사란? 아동복지교사는 아동복지 분야에서 일하는 전문가이다. 주로 청소년이나 아동들의 건강, 안전, 교육 등에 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활동한다. 아동복지교사는 아동들의 상황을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제공한다. 또한 가정 내 문제, 학교 내 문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동하며 사회복지사나 교사 등 다른 분야의 전문가와 협력하여 아동의 복지와 안전을 촉진한다. 아동복지교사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며 아동의 행복한 성장을 돕는 일에 대한 열정과 노력이 필요하다. 아동복지교사는 아동들의 복지와 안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그들은 아동이 안전하게 자라고 건강하게 성장하며 교육적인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한다. 이를 위해서는 아동과의 신뢰와 이해 관계가 필요하다. 아동복지교사는 아이들과 깊이 상호작용하고 그들의 성장과 발전을 적극적으로 관찰한다. 또한 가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나 학교 내의 교육적 문제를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는 데도 노력한다. 아동복지교사는 사회적 책임이 크고 아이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하고 대처하는 것도 중요하다. 따라서 아동복지교사는 아이들과 가족, 학교, 사회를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다른 전문가들과 함께 협력하여 아동들의 건강하고 안전한 성장을 돕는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찾는다의 이 대표입니다. 오늘 찾은 일자리는 아동복지교사 채용입니다. 채용 인원은 총 6명, 채용 형태는 공무직 근로자, 직종 아동복지교사, 분야 영어지도 3명, 미술지도 3명입니다. 근무시간은 주 5일, 1일 5시간 근무고 월 기준급은 120만원입니다. 교통비, 정액급 식비, 명절 휴가비, 상여금, 교사수당, 퇴직금 지급합니다. 4대 사회보험 가입이고요. 아동복지교사로서 영어지도, 미술지도, 수업 전후 정리 및 학교생활 교육, 숙제, 과제물 관리하는 일입니다. 근무 형태, 지역 아동센터 2개소 이상 연계근무, 월요일에서 금요일. 기본 자격과 우대사항, 기타 등이 있네요. 자, 기본 만 19세 이상, 만 60세 미만, 23년 7월 1일부로 실업자, 성범죄, 아동학대 관련 범죄 없는 사실자, 전염성 질환 없는 자, 그리고 대구광역시에 주소를 둔 자, 그 다음에 우대사항 보겠습니다. 영어 관련 학과 학위 소유자, 교육원 자격증, 영어지도 관련 자격증 소지자 우대, 영어지도 관련 경력자 우대, 미술지도도 마찬가지네요. 기타 사항, 주, 야간 대학생 대학원은 참여 불가, 다만 예정자 참여 가능입니다. 채용 일정 및 서류 제출, 접수 기간은 5월 17일 수요일, 5월 19일 금요일, 그러니까 수, 목, 금 3일 합니다. 3일. 자, 선별 방법. 1차는 서류, 2차는 면접입니다. 그 다음에 서류 심사 합격자 발표는 5월 26일, 면접은 6월 2일 10시, 최종 합격자는 6월 9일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접수처 및 접수 방법, 본인이 직접 우편 팩스 불가입니다. 신분증 지참하시고 북구청 청소년 회관 2층 205호로 직접 방문입니다. 자, 기본 서류, 응모 원서, 아동복지교사 지원 자격 참여 신청서, 그 다음 최종 학력 증명서, 자격증 사본, 경력증 증명서, 그 다음에 채용 예정자는 채용 신체검사서, 혈액 및 소변검사를 포함한 신체검사서 필요하고, 성범죄 경력 및 아동학대 관련법 전력조회 동의서, 서류는 응시 원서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오시면은 응시 원서 작성 요령도 나와 있습니다. 아동복지교사 지원사업 참여 신청서 작성하시고요. 기본 분야 프로그램 지도 계획서 작성하시고, 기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 서명하시면 서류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이 자료실은 영상 밑에다 링크를 해 놓을 테니 거기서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찾는다의 오늘 일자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